안녕하세요. 잊을만 하면 또 생각나는 게 바로 떡볶이죠. 최근 로제 떡볶이가 한창 유행했는데 저는 정통 떡볶이가 더 그리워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다녀온 곳은 봉구가래떡볶이 인천만수점이에요. 인천 만수역 지하철역 3번 출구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었고, 매장은 아담했지만 야외 테이블도 있고 내부에는 테이블이 몇 개 더 있어서 먹기에도 쾌적한 공간이었어요. 주로 배달과 포장을 많이 하는 곳이었는데요. 저도 포장으로 집에 가져왔는데 포장 상태도 깔끔했어요. 메뉴판도 둘러봤어요. 메인 메뉴 봉구 가래 떡볶이랑 순대, 오뎅 등은 기본이었고 독특하게 유부롤과 본부 범벅이라는 게 있던데요. 궁금한 마음에 하나씩 다 먹어봤어요. 주문과 동시에 바로 조리해 주셔서 더 맛있었고요. 이렇게 오픈 주방이라서 다 보였는데 정말 주방 내부가 깔끔하더라고요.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만들어 주시고 포장해 주시는데 기다리면서 정말 빨리 먹고 싶어졌어요. 빨리 주세요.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 요래요래 들고 집으로 순간이동했어요. 자, 이제 한번 펼쳐볼까요? 포장이 깔끔하고 좋아서 집에서 먹어도 좋지만은 야외나 캠핑 갈 때 이렇게 그대로 포장해 가서 먹어도 정말 좋겠더라고요. 먼저 메인이라 할 수 있는 봉구가래떡볶이. 잘라 먹지 말고 하나씩 잡고 뜯고 먹어야지 더 맛있죠. 보통 가래떡볶이는 뭐랄까 쫀득쫀득한 만큼 먹기가 힘들고 목이 막힐 때가 있는데 봉구 가래떡볶이는 식감으로 치면 쌀떡볶이와 밀떡볶이 중간 정도? 쫄깃한 특징 그대로 살렸는데 너무 부드러워서 맛있더라고요. 맵기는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 저는 보통만 시켰는데 신라면보다도 좀 덜 매운 정도? 매콤한 맛 좋은 분은 매콤한 맛으로 고르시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이 안에 오뎅이 들어있었는데 살짝 말린 오뎅 같았는데 꼬들한 식감이 좋아서 이 오뎅 좋아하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순대에는 양파를 올려주셨는데요. 순대랑 양파를 싸서 떡볶이 국물에 찍어도 먹고, 순대는 평범한 듯 했는데 잡내가 나지 않고 깔끔한 맛이었어요. 봉구범벅은 뭘까 궁금했는데요. 다른 데서는 먹어보지 못할 음식이니 꼭 봉구 가래떡볶이에서 시켜보세요. 저는 떡꼬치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가래떡을 떡꼬치처럼 튀겨 소스를 바른 거예요. 소스가 맵지 않고 달콤하고 바삭한 떡이랑 오뎅, 그리고 계란까지 바삭 튀겼는데 이거 매력 있더라고요.
가오가 먹을 수 있는 이건 뭐지?
오뎅은 다른 오뎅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잘게 다져진 느낌이랄까요? 특이하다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국물도 더 달콤하고 약간 아이들 입맛에 잘 맞게 만들어진 맛이었어요.
어묵.
그리고 처음 먹어보는 유부롤은 김밥과 먹는 꼬마 김밥 대신 더 별미더라고요. 밥이 새콤하지 않아서 전 좋았고 참기름을 바른지 고소했어요. 고추 냉이가 들어가 있어서 느끼하지 않았고 떡볶이 소스에 먹어도 좋고 그냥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총평은 가래떡볶이 전문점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유부롤과 봉구범벅 등 다른 데는 없는 메뉴들도 있었고 저처럼 분식 킬러라면 꼭 먹어봐야 돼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